모세논평 아자! 안녕하세요. 모세TV의 최모세입니다. 현재 5월 6일 기준으로는 우한폐렴 확진자 수가 2월달에 비해 증가세가 줄어들었지만 아직도 우한폐렴 확진자 수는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우한폐렴 확진자 증가세는 한 10명대로 줄어들었어요. 2월달에는 증가세가 엄청 많았죠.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우한폐렴에 대해 알아보자 전편인데요. 우한폐렴은 코로나19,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불리는데 그 질환이 어떤 질환인지에 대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4월 6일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다룬 내용입니다. 한번 만나보시죠. 우한폐렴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라고 했는데요. 지금도 우한폐렴이 전국 각지로 퍼지고 있어요. 그 의정부 성묘병원에서도 우한폐렴 확진자가 나와가지고 지금 폐쇄됐어요. 일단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우한폐렴의 요약을 보자면 2019년 12월 중국 우한에서 처음 발생한 이후 중국 전역과 전 세계로 확산된 이 새로운 유형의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호흡기 감염 질환이다. 근데 중국 우한에서 처음 발생한 이후 중국 전역과 전 세계로 확산됐다고 했는데 이러니까 우한폐렴이라고 부르지. 왜 우한폐렴이라고 부르게? 홍길동도 아니고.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가 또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2라고 불리는데 우한폐렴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하고 유사하기 때문에 이렇게 영어로 나온 거예요. 여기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다루도록 하고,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는 감염자의 비말, 침방울이 호흡기나 눈, 코, 입의 점막으로 침투될 때 전염된다. 감염되면 약 2에서 14일 추정의 잠복기를 거친 뒤 발열 37.5도 및 기침이나 호흡곤란 등 호흡기 증상, 폐렴의 주증상으로 나타나지만 무증상 감염 사례도 드물게 나오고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외국어 표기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나와 있고, 최초 발생 중국 후베이성 우한, 그러니까 중국 바이러스라고 부르지. 중국에서 발생했으니까. 전파 경로, 현재까지는 침과 접촉을 통한 전파를 알려진 잠복기는 1에서 14일, 기침이나 재채기로 호흡기, 침 등 오염된 물건을 만진지 눈, 코, 입을 만짐 및 전파 경로, 잠복기 1에서 14일. 그래서 14일, 2주 동안 자가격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가 이것 때문에 나오고 있고, 증상, 발열, 권태감, 기침, 호흡곤란 및 폐렴, 급성호흡곤란 증후군 등 다양하게 경증에서 중증까지 호흡기 감염증이 나타남. 드물게는 객담, 인후통, 두통, 객혈과 오심, 설사도 나타남. 치료, 아직 백신이나 치료제는 없음. 따라서 환자의 증상에 따른 대증치료, 수액 보충, 해열제 등 보존적 치료 진행. 치명률은 1에서 2%로 알려져 있으나 아직 확실하지 않음. 단 고령, 면역기능이 저하된 환자, 기저질환을 가진 환자로 주로 중증 사망 초래 나와 있습니다. 우한폐렴 이렇게 생겼어요. 왕관처럼 생겼죠.
2019년 12월 중국 우한에서 처음 발생한 뒤 중국 전역과 전 세계로 확산된 호흡기 감염 질환이다. 초기에는 원인을 알 수 없는 호흡기 전염병으로만 알려졌으나 세계보건기구 WHO가 2020년 1월 9일 해당 폐렴의 원인이 새로운 유형의 <clears throat> 코로나 바이러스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2 국제바이러스 분류위원회 2월 11일 명명을 하고 밝히면서 병원체가 확인됐다 <clears throat> 라고 나와 있는데요. 2019년 12월에 그 중국에서 우한 폐렴이 발생했는데 저는 그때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우한 폐렴의 존재는 1월 말에서야 알게 됐죠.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그 2019년 12월에 우한 폐렴이 나왔기는 한데 우한 폐렴 증상에 그걸 나타내는 사람이 나왔는데 중국에서는 그걸 축소 은폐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두 달 동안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중국 정부는 2020년 1월 21일 우한 의료진 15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며 코로나19의 사람 간 감염 가능성을 공식 확인했는데 이 의료진 감염 여부는 사람 사이의 전염을 판별하는 핵심 지표로 알려져 있다. 이후 감염 확산세가 이어지자 WHO는 1월 30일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포했다. 그러다 코로나19 확진자가 전 세계에서 속출하자 WHO는 3월 10일 홍콩 독감 1968, 신종플루 2009에 이어 사상 세 번째로 코로나에 대해 팬데믹 세계적 대유행을 선포했다. 뭐야? 아니 홍콩 독감은 홍콩 독감이라고 부르면서 또 우한폐렴 우한폐렴이라고 못 부른다고? 아니 이게 뭔 소리야. WHO가 완전 짱깨들 감싸고 있어요. 이때 우한폐렴의 존재가 뉴스에 알려지면서 중국에서는 우한폐렴 축소 은폐 의혹이 나오고 있죠. 공산주의 국가들은 막 지들이 불리한 거는 막 감추려고 해요. 지들이 유리한 거는 막 대대적으로 알리려고 하고. 이게 우한폐렴 전자현미경 사진. 우한폐렴 입자 크기가 80에서 100 나노미터. 이 질환은 초기 우한폐렴이라고 불려졌으나 세계보건기구 WHO가 2015년 내놓은 지리적 위치, 사람 이름, 동물, 식품 종류, 문화, 중립국민, 산업, 지역군이 포함된 병명을 사용하지 말라는 권고에 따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불렸다. 아니 그럼 왜 홍콩 독감은 뭔데? 홍콩 독감을 왜 부르고 일본 뇌염이나 또 아프리카 돼지열병, 미국 독감, 스페인 독감은 왜 그렇게 부르는 건데? 그것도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불공평하잖아. WHO는 사실 중국 눈치를 보고 있어요. WHO 사무총장이 에티오피아 사람인데 에티오피아가 중국 녹을 너무 많이 먹어갖고 막 WHO 사무총장이 중국한테 유리한 말만 자꾸 하죠. 그래서 WHO가 중국 눈치만 보고 일본, 미국, 아프리카는 참 만만해 보이나 봐요. 우한폐렴은 우한에서 발생했으니까 우한폐렴이라고 부르는 거지. 그러다 WHO는 2020년 2월 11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공식 명칭을 COVID-19로 정했다고 발표했는데 여기서 CO는 코로나, VI는 바이러스, D는 질환, 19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이 처음 보고된 2019년을 의미한다. 이에 우리 정부는 2월 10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한글 공식 명칭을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국문약칭 코로나19로 명명한다고 발표했다. 어쨌든 WTO는 우한폐렴을 코로나19라고 공식 명칭을 발표했어요. 제가 방금 전에 언급했듯이 중국에서 바이러스가 퍼져서 중국 바이러스라고 부르는 건데 우리가 무슨 홍길동인가요? 우한폐렴, 우한폐렴이라고 못 부르게? 병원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코로나19의 병원체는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2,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2이다. 국제바이러스 분류위원회 ICTV는 2020년 2월 11일 코로나19 병원체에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2라는 이름을 제안한 논문을 발표했는데 위원회는 이 바이러스가 2003년 유행한 사스 중성 급성 호흡기 증후군과 비슷하다는 점을 강조한 것이라 밝혔다. 우한폐렴이 사스하고 비슷한 질환이 나와가지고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가 라는 이름이 나온 거예요. 한편 우리 질병관리본부는 중국이 학계를 통해 공개한 해당 바이러스의 유전자 염기 서열을 입수해 분석한 결과 박쥐 유래 유사 코로나 바이러스와 가장 높은 상동성 89.2%의 있음을 확인했다. 또 사람 코로나 바이러스 4종과의 상동성은 39에서 44% 나왔으며 메르스와는 50%, 사스와는 77.5%의 상동성을 확인했다. 이래서 우한폐렴이 사스와 유사하다는 얘기예요. 사스와는 77.5%라고 하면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와 사스와 좀 유사하다고 말할 수도 있죠. 메르스와도 유사하기도 하고요. 50%니까. 자, 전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코로나19는 감염자의 비말, 침방울이 호흡기나 눈, 코, 입의 점막으로 침투될 때 전염된다. 여기서 비말 감염은 감염자가 기침, 재채기를 할 때 침 등의 작은 물방울, 비말에 바이러스, 세균이 섞여 나와 타인에게 감염되는 것으로 통상 이동거리 2m로 알려져 있다. 비말 감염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침을 통해서 감염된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 할 때 2m 간격을 유지해야 한다는 이유예요. 눈의 경우 환자의 침 등이 눈에 직접 들어가거나 바이러스에 오염된 손으로 눈을 비비면 눈을 통해 전염될 수 있다. 여기에 중국 당국은 2월 19일 공기 중에 떠있는 고체 또는 액체 입자, 즉 에어로졸에 의한 코로나19 전파 가능성을 처음 인정한 바 있다. 자, 일단 전세계 코로나19 발생 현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시간 스트리밍 켤 때마다 전세계 우한폐렴 발생 현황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에는 2020년 4월 6일 오전 9시 기준에 그 발생 현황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우한폐렴 확진자 수 1위가 미국, 2위 스페인, 3위 이탈리아고, 우한폐렴 발원지로 알려져 있는 중국은 5위, 그리고 한국은 17위. 한국의 우한폐렴 확진자 수는 1284명이에요. 사망자 수는 186명. 우한폐렴 사망자 수가 가장 많은 숫자는 이탈리아, 사망자 수가 15,887명이에요. 특히 스페인에서는 시체 관리 공간이 좀 부족해서 딴 데에다가 공간을 좀 빌려서 시체를 보관하고 있어요. 자, 전 세계 우한폐렴 확진자 수가 123만 6,845명, 그리고 사망자가 68,541명이에요. 우한폐렴이 종식되면 문재인이 지가 우한폐렴 막아냈다면서 선전선동하면서 막 자화자찬 할 거고요. 전 세계에서 중국한테 손해배상할 거예요. 중국 때문에 우한폐렴이 퍼졌거든요. 중국이 어떻게 우한폐렴 퍼졌나? 우한에서는 세계에서 막 가장 많은 종류의 음식을 먹는 그 지역을 만들기 위해서 막 박쥐도 먹고 막 거미도 먹고 전갈도 먹고 막 이것저것 다 먹다 보니까 온갖 병에 걸리기 시작했어요. 중국 우한에서 박쥐고기를 먹어갖고 결국 우한폐렴이 생기게 된 거죠. 그 우한폐렴이 처음 발생했을 때는 의사들 사이에서 뭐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이 생겼다면서 막 수근수근대기 생각했는데 중국 정부에서는 막 이를 축소 은폐해버렸죠. 그래서 중국은 우한폐렴이 걸린 걸 알고도 그걸 직접 초기 대응하지 않고 막 우한에 있는 사람들 막 그 춘절 때 고향에 가게 해가지고 우한폐렴을 중국 전역에 퍼뜨려 버렸어요. 그래서 우한폐렴이 중국 전체로 퍼지게 되고 또 전 세계로 퍼지게 된 거예요. 특히 문재인은 그 우한폐렴 한국에다 퍼뜨리려고 짱개들 입국 허가시키면서 막 짱개들 자유롭게 돌아다니게 해놨어요. 그래서 우한폐렴 퍼진 거예요. 국내 우한폐렴 발생 현황은 심각으로 상향됐고 격리 해제가 6,598명, 누적 검사수 46만 6,804건. 우한폐렴 끝나면 박원순하고 문재인한테 손해배상 청구해야 돼요. 신천지한테 손해배상 청구해야 되고요. 뭐 감염법 그 관련 위반한 거는 문재인, 박원순, 뭐 신천지도 마찬가지예요. 자, 국내 지역별 확진자 현황을 보면 여기 대구가 가장 많아요. 대구, 경북, 경남이 엄청 많고, 그리고 또 서울하고 경기, 그리고 충남도 많은 편에 속해요. 경상도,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인구수가 많아갖고 우한폐렴이 워낙 전파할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 우한폐렴에 취약해요. 자, 확진자 성별, 확진자는 여자가 남자보다 많고 사망자는 남자가 여자보다 많고, 우한폐렴에 걸려서 죽은 사람은 이거 주로 노인분들이 많이 걸렸어요. 40대도 있고 50대, 60대, 70대, 또 93세도 있고요. 이 사람들 문재인이 죽여놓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문재인이 짱깨들 한국에 들여보내지 않았다면 이렇게 이 사람들이 죽었을 리는 없을 거예요. 문재인 도대체 사람 목숨을 뭘로 보는지 모르겠어요. 문재인이 이 사람들 다 죽여놓은 거야. 이거 문재인이 책임져야 돼요. 그래서 문재인 뭐 중국인 입국 막으면 안 된다고 하더니 결국 어떻게 됐나? 사람들이 죽어났잖아. 증상은 코로나19에 감염되면 약 2에서 14일 추정의 잠복기를 거친 뒤 발열 37.5도 및 기침이나 호흡곤란 등 호흡기 증상, 폐렴이 주증상으로 나타난다. 또 근육통과 피로감, 설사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드물게 무증상 감염 사례도 있다. 근데 문제는 무증상의 경우에는 자기가 우한 폐렴에 걸린 걸지도 모르고 살다가 검사하고 난 뒤에야 뒤늦게 알아버려서 치료 시기를 놓쳐버릴 수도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죠. 특히 이렇게 맞았을 때 고통을 느끼는 거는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예요. 만약에 아무런 감각이 느껴지지 않으면 자기 몸이 망가지고 있다는 것도 모르기 때문에 이거 심각한 문제예요. 감각이 없는 거를 맵집이 강하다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지만 사실 맵집이 강한 거하고 감각이 없는 거하고는 달라요. 맵집이 강한 거는 이렇게 팍 이렇게 충격을 가해도 몸이 아무렇지도 않은 게 또 맵집이 강한 거고, 이렇게 팍 때렸을 때 타격을 입었는데 아무것도 감각을 느끼지 못한 거는 맵집이 강하다고 볼 수가 없어요. 단지 감각을 못 느꼈을 뿐. 그래서 그 감각이라는 게 아주 중요해요. 그 감각이라는 게 있어야 자기가 몸이 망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바로 대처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세계보건기구 WHO는 2월 1일 무증상 감염자의 전파 가능성을 재차 밝혔으며, 다만 무증상 감염자의 전파는 드물 수 있으며 주요 전염 경로가 아닐 수 있다고 알렸다. 또 우리 보건복지부도 2월 1일 코로나19 무증상 경증 환자에서 감염증이 전파되는 경우도 나타나고 있다며 해당 증상들은 차도가 좋아지기도 하지만 일부에서 중증 폐렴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어 주의가 요구된다고 밝혔다. 자, 감기와 독감, 코로나 여기 차이점이 나와 있는데요. 정부에서는 우한 폐렴이 단순 감기라고 하다가 엄청 욕바가지를 먹었죠. 하지만 단순 감기하고 우한 폐렴하고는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단순 감기, 증상 발생 위치, 주로 상부 호흡기관, 코로나는 주로 하부 호흡기관, 독감 상하부 호흡기관. 그리고 주요 증상, 감기는 콧물, 인후염, 열과 두통으로 인한 무기력증. 그리고 독감, 두통, 근육통, 기침, 환기를 동반한 고열, 코로나, 우한폐렴, 발열, 마른기침, 근육통, 피부, 잠복기, 감기하고 독감은 잠복기가 없고 우한폐렴은 잠복기 일주일에서 2주 추정, 회복 소요시간, 감기는 2주일 안에 회복, 독감 일주일 몇 주 동안 길게 지속, 우한폐렴 약 13에서 18일, 국내 기준이죠. 자, 감염 판단 방법, 감기는 별도 검사 없음, 독감 바이러스 검사, 우한폐렴 유전자 유무 검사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감기와 우한폐렴 이렇게 차이점이 나와 있는데도 문재인은 감기하고 우한폐렴하고 구분을 못하나 봐요. 자, 진단 및 치료. 우리나라의 경우 코로나19 발생 초기에는 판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법과 염기서열 분석 일치 여부를 통해 확진 검사를 진행했다.
이는 의심 환자에 대해 코로나 바이러스 계열인지 여부, 판코로나 검사법을 확인한 뒤 양성 반응이 나오면 환자 검체에서 나온 바이러스 유전자 염기 서열을 분석해 검사를 진행하는 것으로 약 2일이 소요됐다. 그러나 1월 31일부터는 코로나19만을 타깃으로 하는 새 검사법 이른바 real-time 실시간 PCR이 개발되면서 질병관리본부, 국립인천공항검역소 포함과 전국 18개 보건환경연구원에서부터 적용됐다. 이 검사법은 판코로나 검사처럼 코로나 바이러스 전체 계열이 아닌 코로나19를 특정해 진단할 수 있는 시약 키트가 핵심으로 검사 6시간 이내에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 이 키트는 2월 7일부터 민간병원에도 보급되면서 코로나19의 신속한 진단이 가능해졌다. 한편 우한폐렴의 백신이나 치료제는 아직 개발되지 않은 상태로 코로나19 환자로 확진되면 기침, 인후통, 폐렴 등 주요 증상에 따라 항바이러스제나 2차 감염 예방을 위한 항생제 투여 등의 대증치료, 대증요법가 이루어진다. 다만 코로나19 확진자들 치료하는 담당 의료진들은 일부 환자의 경우 항바이러스제 투여 없이 자가면역으로 치유가 가능하다고 밝혔다. 그러나 증상이 호전된 뒤에도 무증상으로 바이러스가 3, 4주 지속되는 경우도 있고 드물게는 바이러스가 다시 활성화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치료가 종료됐다고 해도 최소 2주가량 자가격리를 하는 것이 좋다. 한편 바이러스는 그 특성상 항원 다양성이 크고 변이가 빈번하게 일어나 치료제 및 백신 개발이 쉽지 않다. 그 말은 바이러스가 1차 전이되면 그 바이러스의 유전자 정보가 2% 정도 바뀌기 때문에 최초 감염자의 바이러스와 2차 감염자의 바이러스와는 종류가 달라서 백신 만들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바이러스는 때때로 모습을 바꾸기 때문에 백신 만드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 이유 중에 그리고 또 백신 개발이 완료된 시점에는 이미 바이러스가 사라져버렸을 가능성도 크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큰 비용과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백신 개발에 선뜻 나서기 어려운 것도 백신 개발이 어려운 이유예요. 미국에서는 그 우한폐렴 백신 만들기 시작했다고 했는데 그 우한폐렴이 빨라야 한 8, 9월 달에 없어질 거래요. 예방수칙. 코로나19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흐르는 물에 3초 이상 손 씻기를 꼼꼼히 하고 외출하거나 의료기관에 들를 때 마스크 착용 같은 예방수칙을 지켜야 한다. 마스크의 경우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정하는 보건용 마스크를 사용하면 되는데 식약처는 KF80 황사용, KF94, KF99 이상 방역용 등급으로 나눠 보건용 마스크를 관리하고 있다. 다만 숫자가 높으면 미세입자 차단 효과가 크지만 산소 투과율이 낮아 숨쉬기가 어려운 단점도 있다. 그래서 제가 마스크 쓰면 정말 숨쉬기가 힘들어요.
제가 처음에는 불편해서 마스크 안 쓰고 있었는데 회사에서 마스크 쓰라고 해서 쓰고 있어요. 지금 우한폐렴이 퍼진 것도 있고요. 근데 마스크 쓰면서 돌아다니는 거 조금 불편한 게 아니라 워낙 많이 불편해요. 문재인 때문에 워낙 마스크 쓰는 불편까지 감수하게 생겼어요. 손 씻기의 경우 흐르는 물에 비누로 3초 이상 손을 씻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지만 세면대가 없는 곳에서 활동할 때는 알코올 손세정제로 수시로 씻는 것이 좋다. 그래서 요즘에는 마스크와 손세정제 보다 귀해졌어요. 그 우한폐렴 때문에. 그 우한폐렴이 문재인이 우한폐렴을 전국을 퍼뜨려서 마스크가 필수품이 돼버렸고, 정부에서 웃기는 게 면 마스크만 써도 된다라고 국민들한테 말했고 문재인 지는 피스터 마스크를 썼어요. 완전 치사한 놈이야 문재인은. 한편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와 국립보건원 AIH의 종합한 연구에 따르면 코로나19 바이러스는 에어로졸 형태로 3시간 이상 고리 표면에서 4시간, 마분지에서 24시간, 플라스틱이나 스테인리스 표면에서 2, 3일간 전염력을 유지할 수 있다. 따라서 손을 자주 씻는 것이 중요하며 눈을 비비거나 코를 만지는 습관을 버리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저는 손을 자주 씻고 있어요. 그리고 우한폐렴이 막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전염력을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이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여기 예방수칙이 나왔네요. 손바닥, 손톱 및 비누로 꼼꼼하게 손 씻기, 기침할 때 옷소매로 가리기, 기침 등 호흡기 증상자는 반드시 마스크 착용, 의료기관 방문 시 필수, 선별진료소, 의료기관 방문 시 의료진에게 해외 여행력 알리기, 선별진료소 안내, 질병관리본부 홈페이지 확인, 관할 보건소 또는 1399 지역번호 120 문의, 감염병이 의심될 땐 관할 보건소 또는 1339 지역번호 플러스 120 상담, 그리고 짱끼 여행 시 주의사항, 동물 접촉 금지, 현지 시장 및 의료기관 방문 자제, 발열 호흡기 증상자, 기침, 인후통 등 접촉 금지, 기침 시 마스크 착용, 손 씻기, 기침 예절 등 개인 위생 수칙 준수, 중국 여행 후 입국 시 건강상태 질문서 제출, 귀국 후 발열과 호흡기 증상, 기침, 인후통 등 발생 시 관할 보건소 또는 1399 지역번호 120 플러스 120 상담. 이 나왔는데요. 여기 동물 접촉 금지에는 그 뱀도 우한폐렴 숙주로 알려져 있긴 하지만 이 박쥐가 안 나왔네요. 박쥐가 빠졌어요. 여기서 닭 넣다가 양계협회에서 막 워낙 항의가 들어와서 닭을 뺐어요. 왜냐면 닭을 통해서 우한폐렴이 퍼졌다는 얘기는 없는데 그 닭을 넣어갖고 닭이 우한폐렴의 원인인 것처럼 해갖고 양계업계에서 엄청 화가 난 거죠. 그래서 현재 여기 닭 그림은 있었지만 없어졌어요. 국내 임상 경험으로 확인되는 코로나19의 특성. 코로나19는 타 바이러스 호흡기 감염병에 비해 질병 초기 단계의 바이러스 배출량이 높은 것으로 추정되며 질병이 발현하는 임상 증상과 영상의학적 진행 소견이 일치하지 않은 양상을 보인다. 따라서 무증상이거나 비교적 증상 경미하여 코로나19 진단을 받기 전 지역사회의 감염과 확산이 가능할 수 있고 증상이 경미하다 하더라도 환자의 연령이나 기저질환 등을 고려한 임상적 경계가 필요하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한폐렴 때문에 우한폐렴이 막 자꾸 전국으로 퍼져 있어갖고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 건물에서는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그 건물에 출입을 못하게 하고 밖에 나갈 때 사람들이 많이 마스크를 쓰고 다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우한폐렴에 대한 정보를 좀 이렇게 해서 우한폐렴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 다룰 영상은 2월 초 우한폐렴에 관해서 다룬 기사들에 대해 다룰 내용인데 그 영상은 우한폐렴에 대해 알아보자 후편에서 다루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세TV 모세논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